뉴트럴 프레스입니다. 오늘의 주요 경제 소식 전해드립니다. 이재명 대통령 취임 첫 달이었던 지난 유월 정부가 한국은행에서 약 십팔조 원에 가까운 금액을 급전으로 차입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이 대통령은 시정연설에서 정부가 경제 위기에 손 놓고 긴축만 고집하는 것은 무책임한 방관이라며 재정의 적극적 역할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. 정부가 주담대 한도를 육억 원으로 제한하는 고강도 규제를 발표한 이후 서울 아파트 매매가 상승폭이 다소 줄었습니다. 특히 강남권과 한강벨트 지역의 상승폭이 눈에 띄게 줄었고, 반면 양천구와 과천은 각각 영 점 육 퍼센트, 영 점 구팔 퍼센트 오르며 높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. 한편 증시에서는 코스피 지수가 장중 삼천백 선 안착을 시도 중입니다. 미국 베트남 간 무역 협상 타결, 여야의 상법 개정안 합의 등의 소식이 투자 심리를 끌어올린 것으로 분석됩니다. 삼성전자, 하이닉스, LG에너지솔루션 등 대형주도 일제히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하지만 이런 긍정적 흐름 속에서도 물가 상승은 여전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올해 상반기 소비자 물가는 전년 대비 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습니다. 폴란드와의 K 투 전차 이 차 수출 계약이 최종 체결됐습니다. 총 백팔십 대로 개별 방산 수출 계약으로는 역대 최대인 약 팔조 팔천억 원에 이르는 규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올해 상반기 K푸드 수출이 높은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총 육십육억 칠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일 퍼센트 증가했으며 특히 라면, 아이스크림, 소스류 등 가공식품이 오천만 달러 이상의 수출 실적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수입차 시장에서는 지난 유월 수입차 신규 등록 대수가 전년 동월보다 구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판매량으로는 비엠더블유가 다시 일 위를 탈환하였으며 이 위는 테슬라, 삼 위는 벤츠가 차지했습니다. 국내 배터리 핵심 소재 기업들이 글로벌 점유율에서 경쟁력을 잃고 있습니다. 블룸버그 엔이에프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원료 경쟁력은 십오 위, 중국은 일 위, 일본은 십육 위로 집계되었으며 배터리 제조, 수요, 혁신 인프라 등 경쟁력을 종합한 국가 경쟁력 순위에서는 오 위로 집계되었습니다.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뉴트럴 프레스였습니다.